이번 수리산 종주는 명학역 부근 성결대 들머리에서 출발하여 관모봉, 태을봉, 슬기봉, 수암봉을 거쳐서 창박골 관음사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성결대 사거리로 이동 중 관모봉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건널목을 건너 상록마을 들머리로 이동합니다. 제지하는 사람들이 없어서 등산로는 있겠지 하고 가림막을 지나왔는데 온통 재개발 현장인 곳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당황한 사이 다행히 현장 근무자에게 등산로 문의를 하니 성결대로 가야 한다고 합니다. 큰 길로 빠져나갑니다. 상록마을 대부분 재개발 중인 것 같습니다. 성결대 앞에서 우연히 발견한 등산 안내문입니다. 4년 이상 상록마을 진입로는 폐쇄가 되는군요. 이제 성결대 부근 진입로를 찾으러 이동합니다. 경기부동산 뒤편 골목길로 이동합니다. 저처럼 골목으로 가는 것보다 학교 내 진입로를 찾아가는 것이 더 좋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체가 되어서 서둘러 산행을 시작합니다. 이곳 진입로 상태가 너무 좋지 않습니다. 어쨌든 등로를 만나서 편한 마음으로 올라가 봅니다. 이정표보다 우선 능선길을 찾아서 이동합니다. 올라온 왼편길에서 능선 방향인 오른편으로 바로 돌아서 이동합니다. 드디어 익숙한 등로에 올라섰습니다. 기억나는 이곳 갈림길은 오른편으로 선택합니다. 제대로 올라왔습니다. 관모봉으로 이제 쭉 직진해서 오르기만 하면 됩니다. 이곳부터 관모봉까지 가파른 오르막이 꽤나 길어서 잠시 관모쉼터에서 쉬기로 합니다.
10분 정도 부지런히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한 번 더 10분을 치고 올라가야 합니다. 높이가 426m인 관모봉에 도착했습니다. 풍광은 내게 주요 봉우리 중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안양시 관악산 삼성산이 줄지어 보입니다. 이제 가야 할 태을봉을 조망해 봅니다. 700m만 가면 태을봉에 도착합니다.
아니 여기를 한 방에 이렇게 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
생각나는 갈림길이어서 왼편길로 이동합니다. 정상 부근은 역시 거칠게 올라가게 되어 있군요. 헬리포트와 같이 있는 높이가 489m인 태을봉에 도착합니다. 태을봉에는 전망이 없지만 별도로 아래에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왼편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여기 휴식처를 지나면 전망데크가 나옵니다. 기대하면 실망이 더 크다는 말 그대로입니다. 날씨가 도와주지 않습니다. 아쉬움을 갖고 태을봉으로 되돌아갑니다. 태을봉에서 오른편으로 다시 내려와 병풍바위에 도착합니다. 오래전 제 경험으로 음주산행과 우중산행만 피하면 되는 보통의 짧은 암릉길이었습니다.
평탄한 길을 지우는 뾰족바위들이 계속해서 능선상에 이어집니다. 이제 이 마당바위 아래에 있는 급강하 계단길을 5분 정도 내려가야 합니다. 능선에서 5분 정도 내려와 전부터 알고 있던 동쪽 전망대에서 멋진 조망과 함께 잠시 휴식을 갖습니다. 그 사이 날씨가 조금은 좋아졌습니다. 변덕스러운 날씨가 이제는 칼바위와 슬기봉 방향의 조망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이곳 삼거리 갈림길부터 슬기봉까지 본격적인 오르막이 다시 시작됩니다. 슬기봉까지 남은 거리가 모두 다른 3개의 이정표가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하여튼 1km가 남았다고 생각하면 될 듯합니다. 여기 칼바위 능선부터 풍광이 더욱 좋은 길로 이어집니다. 이제 밧줄바위에서 보는 주능선 마지막 조망입니다. 예전 데크 계단길에 밧줄을 사용하였던 적이 있어 밧줄바위로 부르는 듯 합니다. 이 계단길을 오르면 슬기봉 전망대에 오릅니다. 산본 시내를 내려다 볼 수 있는 슬기봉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전망대에서 내려와 진짜 슬기봉으로 가는 데크길로 이동합니다.
왼편 봉우리를 대체하여 데크길에서 높이가 469m인 슬기봉을 인증합니다. 수암봉으로 이동합니다. 마의 계단길을 지나 드디어 임도길에 오릅니다. 임도로 내려가면 수암천을 지나서 천주교 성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수암봉으로 가기 위해 왼편으로 돌아서 꼬깔정자 바로 오른편 길로 진행합니다. 수리산의 대표 곤충 은판나비를 만납니다. 숲길에서 멋지게 어우러진 수암봉을 마주칩니다. 수암봉 정상까지 700m 남았습니다. 수암봉 봉우리를 멋지게 감상할 수 있는 큰 쉼터에 도착합니다. 수암봉 부근에는 명품 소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10분 정도 빡세게 계단길을 오르면 여기 정상과 전망대에 도착하게 됩니다. 먼저 전망대를 둘러보기로 합니다. 해질 무렵에 급격히 연무가 가득하여 시계가 엉망입니다. 서해 방향으로 이동하여 탁 트인 조망을 감상해 봅니다.
걸어온 능선길을 그려봅니다. 높이가 395m인 정상석을 보러 올라갑니다.
올려주니까 나 먼저 딱 하더라고. 딱 하니까 지금 너무 좋은 거라도 그렇게.
점점 어두워져 갑니다. 창박골 관음사로 하산하기 위해서는 조금 서둘러야 합니다. 역시 수암봉은 소나무길이 너무 좋습니다. 시흥 방향으로 진행하면 창박골 표시를 만나게 됩니다. 계속 직진해서 이동합니다. 길이 좋아서 편하게 걷다 보니 어느새 창박골 표시를 만납니다. 1.3km를 더 가야 합니다. 숲길을 한참 걷고서 5분 정도 아주 거친 내리막에 서면 창박골로 빠지는 이정표와 마주칩니다. 10분 정도 돌계단을 치고 내려오면 분지 같은 텃밭을 만나게 됩니다. 창박골 상징인 기우등 절벽바위를 만납니다. 그 사이 진입로가 많이 변했습니다. 무더위만 아니면 좀 더 즐겁게 다녀올 수 있는 풍광과 암릉길을 동시에 즐기는 아주 흥미로운 산행이었습니다. 관음사 앞에서 산행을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